아, 다 오셨군요.
건강해야지, 한 기자님.
다 건강해.
미안해요.
건강해 보이지 않은데 한 기자?
네?
건강해, 건강해 보이지. 건강해 보이지 않아.
와, 건강해 보여.
건강해 보이지 않아요.
와, 한 기자님은 건강해 보이다고 하시는 분도 있네.
건강해 보이지 않는데.
네, 많이 아파 보이는데 지금? 얼굴이 딱 나 아파요 하고 나와 있는데 얼굴 자체가.
거기 안 가는 것 같아.
<laughs> 거기 또 뭐야?
거기 어디예요? 네. 아니 근데 행사장은 또 미리 알지 않으면 거의 갈 수가 없어요.
그 미리 모르니까 그죠.
채택 때는 그러니까 얻어 걸린 거지.
아니 하는 거 보고 갔어.
네, 얻어 걸린 거지.
얻어 걸린 거. 정답인데?
예?
한 기자님 말이 맞는데? 얻어 걸린 거?
그러니까 두 시간 걸려서 갔는데 온 방송 또 킨 거야, 대표님이. 예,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인가 해서 방송 켰는데 대박이 났어. 예? 혼자 단독, 단독했죠, 특종. 예.
아니야, 몇 명 찍었어.
예.
네 불이가 아니고, 네 불이가 아니고 따로 나온 거야.
근데 그게, 그게 공식일정 안 나오니까.
한 명 어디 있어요? 한 명? 아.
예. 미리 예정이라도 걸렸으면 저희가 이거 빨리 이동했을 텐데.
바로 한 기자님 애정, 애정 딱 걸리면 바로, 바로 넘어가지.
공개 이제 게릴라 방송 아니겠어요?
나는 이재명 구독 좋아요 그거 들고 다니라고 딴 데 예, 좀 계속
아, 그래요?
구독?
홍보하고 다니라고. 아니 학생애들도 모르는 애들이 많더라고.
아.
티비가 있는지.
아유. 그분들 진짜 조용하네요.
아, 그러셨군요.
이미 끝났거든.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걔들은.
아, 이제 그러다 또 구속될 거예요. <laughs> 조금 있으면 또 구속될 거예요.
예?
법정 구속이 육 개월이잖아요. 육 개월 풀 채우고 나온 거예요.
아, 누가 구속돼요 또?
재밌다 티비 홍보 좀 해주세요.
어? 재, 재밌다 티비는 뭐예요?
재밌다. 제가 서브 채널 정지 먹어 정지 먹었어요.
아, 그래요? 정신을 왜 먹었어요?
어? 정지?
네.
김건희 사형 그랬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어, 황 기자 채널에 그 어, 채널 방향과는 무관한 내용, 사연까지는 뭐. 일단 특검 단계적으로 가려고 단계적으로 일단은 일단 특검.
<laughs> 김성태, 김성태, 김건희 그렇게 말했다고 정지 먹어서 될 것 같아.
응? 예.
아니 비도 많이 안 오는데 저렇게 큰 우산 쓸 필요가 있나? 그냥 저기
저기 한 아니 강영님 옆에 조심해야 돼.
어, 위험인물이야.
예, 큰일 나요.
네.
큰일 나. 위험인물이야. 위험인물.
여러분들도 다 방송 꼭 하시겠어요.
어, 큰일 났네. 어, 어,
조심하세요, 한 기자님.
예? 예.
응. 특히 한 기자님은 조심하셔야 돼. 예, 예, 예.
아,
우리야 뭐 상관없지만
왜요?
아니 비도 많이 안 오는데 우산을 저렇게 쓸 필요가 있나?
큰일 나, 큰일 나.
아니 그 서울의 소리 방송에다가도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말 안 하고.
예? 거기서는 왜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아, 말해줄게, 이제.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왜 다른 유튜버들한테 다 그렇게 얘기하고?
아니, 커뮤니티에 썼어, 내가 그거를.
아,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런 거야. 말해서 그런 게 아니야.
말로 한 게 아니고 커미
음, 대표님 변호사님 들어오시네.
아, 그래요?
대표님 변호사님 모셔요, 이제. 한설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망 확실하게
변호사님 이제 변호사님 들어가십니다. 이제. 이쪽에서 오고 계세요.
저쪽에.
네, 저기 오고 계세요. 오셨어, 오셨어.
아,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대표님 들어가셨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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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불러 죽겠네.
왜요?
음, 써 있어요? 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아직 보여주는데?
왜 구독, 왜, 왜 자꾸 나가지요?
누가 나.
방송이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아, 아, 아,
정치재판이 아직도 방송하세요?
몰라. 지금도 해?
누구야? 누구지? 아니, 아니. 김생들이 더 온 거예요. 플러스.
뭐야, 왜 나를 특검하라 그래? 아이, 진짜.
<laughs> 아니, 요즘 이게 있잖아.
예.
이거 차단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저 차단하는 게
안 돼요. 다 안 돼요. 저도 안 돼.
안 돼?
다 안 돼요.
난 되는데?
왜 그러지?
서브폰으로 해야 돼.
선생님들
어?
서브폰으로 되는데 안 되더라고요, 또.
방송 나오시죠?
아, 그래서 그러나?
예.
아까 됐잖아.
그랬어요. 이러면 다 안 되던데?
네.
홍블리는 되는데?
그래요? 또 김감독, 김감독님도 안 돼요. 나도 안 되고.
사전쟁과 한동훈 삼촌 티비 아직 구제 불능이에요.
돌리면 안 떠요.
예? 이제, 이제 양복 입고 다닐 거예요, 이제.
양복 입고 다닐 거야?
더운데 이제?
양복 아니야. 이거는 콤비지.
누가 입으라 그랬어?
일도 못 차리고 나오자마자
누가 입으라 그랬어?
정타가 깔끔하게 입고 다니라고.
어, 또 이재명 구속 외치고 다니고 있어요.
자기 스타일 만들면 돼.
그 짓거리 또 하고 있으니까.
예, 예.
그게 언니도 오늘 입으면 돼.
아니, 아니 왜 그러냐면 저쪽들이 무시한다고.
예. 구제 불능이다. 아, 오세요?
깎아왔어.
그러니까 근데 그게 언니
차 올라오신다고 합니다.
아, 조만간 또 구속되지 않을까?
베트남처럼
아, 종신형을 채워, 정, 종신형을 처해야 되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명!
자, 이제 오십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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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우와.
명! 이재명!
델주 사랑해요!
이재명!
이재명은 장녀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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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자, 이제 들어가셨습니다.
경찰들이 우산 써가지고 잘 안 보이네. 어? 경찰분들이 우산 써가지고 대표님이 우산이 잘 안 보여요.
음, 저는 아주 잘 보였습니다. 네, 대표님 얼굴 잘 봤습니다.
우산 안 썼으면 좋았는데
백팔다리 어디 갔어? 자, 대표님 들어가셨습니다.
어? 어, 이거 황 기자님이신데?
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재명!
이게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부터 그렇게 안 되는 것 같던데요?
정미숙님, 안녕하세요. 수원지검 씨씨티비 까! 까! 까!
업데이트되고 안 되는 것 같아요. 업데이트하고 나서 이게 서브, 서브폰은 되는데 그냥 내 본 방송이 안 되더라고. 이게 힘들어.
수원지검 씨씨티비 까! 까! 까!
이게 그래가지고 김감독님도 그거 하려다가 안 돼가지고 계속 이상한 게 계속 들어오니까 사장님 안 되는 거 어떡할까.
수원지검 씨씨티비 까! 까! 까!
그러니까 서브폰 있는 것도 안 되고. 응?
네, 여기 강년님 여기 계세요.
왜?
와, 강남 천재.
네, 강년님 여기 계시고요.
방에서.
네.
홍대방에서 강연님 사는
예?
나
어디 가셔요?
집에 간대.
아,
더 이쁘다고?
예.
어,
네, 대표님이 저거야.
방송을,
어, 오후 재판.
아, 자, 우리 대표님께서 지금 오후 재판, 오후 재판 출석하시러, 예, 지금 방금 들어가셨습니다.
예. 오후 재판 들어가.
예, 방금 들어가셨고요. 어,
Hi.
어, 어이구, 아이고, 맘소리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응? 와, 사람들이 많이 없다.
네, 지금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요.
음, 이렇게, 이렇게 없네. 옛날에 많았는데.
네.
다시 보다가, 어, 어, 힘들어.
어, 방송을 딱 십오 분까지만 하고 방송을 좀 끊었다가요.
응. 오늘도 늦게 나오신대요?
한 여섯 시쯤 나오실 것 같아요.
아.
여섯 시쯤. 자, 여러분, 저도 방송을 딱 십 분까지만 방송하고요. 네. 어, 수원지검 술파티 씨씨티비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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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장에 맘소리님 오셨습니다. 맘소리님. 아,
정지다빠한테 갔다 갈까나?
아빠님한테요?
음.
방송, 방송,
물어봐야지. 전화 한번 해봐야지.
여기 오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안 와. 정지다빠 수원에 갔었잖아.
이따 온다고, 아니, 아까,
아니야, 우리 저녁 모임했어.
음, 아니, 아니에요? 수원지검 술파티 씨씨티비 까! 까! 까!
이거 전화를 안 받네, 이게.
<laughs>
아, 이거 왜 나를 거부해.
강령님 거부하는 사람도 있어요?
민호가 나를 거부하네. 전화를 안 받네, 이거. 사무실에 쫓아가야 되겠네.
아, 맞네. 큰일 났네.
스테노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게 씨씨티비.
김문수한테 전화해봐야지.
자, 여러분 저도 방송, 네, 맘소리님 잠깐 어디 가셨어요? 네.
밥 먹나 다 전화 안 받네. 김민수도 전화 안 받아. 정치타파 방송 하나? 정치타파 방송해?
거기 안 가?
예?
수원 안 가?
어디요?
수원.
수원이요? 수원 안 가요.
수원 어, 어.
저 저기 오늘 한준호랑 식사하기로 했어요.
아, 그래?
저녁에. 그래가지고 못 가요.
아, 아, 그, 다섯 시까지잖아.
이거 수원 고치서 정치타파 했는데 이거 왔는데 왜 전화를 안 받지?
얼, 음, 얼른 가, 아유, 얼른 갔다 와야지, 그러면. 얼른 갔다 와야지.
수원 가시려고요? 혼자?
아우, 그럼. 거기 앞에 요, 요 사이에 잠깐 잠깐 있는 거야, 거기.
그러니까 수원은 이제 거의 그게 이제 압력 다 했어요.
어, 어.
거의 우리가 이제 가서 거의 다 해서 거기는
안, 다 했다고? 그래도,
음, 방송하고 있어요.
지금 어디서 방송하고 있어요?
몰라요, 어디 갔는데요?
명슈추로 하네. 명슈추 가야 되겠네.
오늘 재판, 대표님 재판장에서 모르는 사람들이 법정 촬영하다 쫓겨났답니다.
촬영했대?
예, 예.
아, 아, 거기도 김혜경,
오늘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예.
네.
김혜경 재판 들어가 봤잖아, 내가.
네.
세상에 완전히 나쁜 놈.
아, 여러분 저도 방송을, 여러분 저도 방송을 끊었다가 조금 있다가, 예, 대표님 나오실 때쯤에, 예, 방송을 있다가,
다음 주에 언제 어디예요? 다음 주에요? 이백일마다 하는 거. 이십일 일 날 한다고 그랬는데, 네, 그런데 아닌 것 같더라고.
여러분 제가 조금 있다가 방송을 다시 켤게요.
아니, 저런 아침.
예, 좀 이따가 다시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니까 전화를 안 받지, 방송하니까.
아까도 둘이 둘이 딱 그런 자리 들어가.
자, 방송을 계속, 아우, 지금.
말을 좀 어떻게 잘해.
전화 빨리 받고 전화 딴 데 가고.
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가려고?
네? 안에 좀 들어가 있으려고요.
추우니까?
네네. 자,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네. 자, 왜 안 되지? 호이. 감사합니다.